안녕하세요. 브라이튼과 첼시의 맞대결을 분석해보겠습니다. 브라이튼은 최근 경기력이 크게 하락하며 심각한 부진에 빠졌고 첼시는 점점 경기력을 회복하며 반등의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은 최근 수비 붕괴와 득점력 저하로 심각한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직전 노팅엄 포레스트전에서 0-7 대패를 당하며 수비 조직력이 완전히 무너졌고 그 이전 에버턴전에서도 0-1 패배를 기록하며 공격에서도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리그 2연패 동안 단 한 골도 기록하지 못한 상태로 이번 경기에서도 득점 가능성이 낮습니다. 주요 결장자 스틸 이고르 줄리오, 발레바 아야리 카디오글루 등 수비진의 핵심 선수들이 이탈하면서 실점 가능성이 더욱 높아진 상황. 공격진도 믿을 수 없습니다. 미토마, 주앙 페드로가 측면에서 변수를 만들겠지만 미드필더들의 창의성이 부족해 개인 능력에 의존할 가능성이 큼. 특히 상대 첼시 수비진이 점점 안정되고 있는 만큼 브라이튼이 이를 뚫고 득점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2. 원정팀 첼시. 첼시는 웨스트햄전에서 2-1 역전승을 거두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올 시즌 공식 경기에서 단 4경기만 무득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공격력이 안정적이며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로 승점 관리도 성공적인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주목해야 할 선수들. 콜 팔머 올 시즌 10골을 기록하며 팀 공격의 핵심 역할. 엔소 페르난데스 and 모이세스 카이세도 중원에서 안정적인 패스와 경기 조율을 담당. 은쿤쿠 최전방에서 득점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음. 수비진에서도 일부 결장자가 있지만 경쟁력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포파나 DF, 바디아실레 DF가 결장 가능성이 있지만 찰로바 DF가 대체할 가능성이 높고 골키퍼 요르겐센도 안정적인 선방을 보여줌. 브라이튼의 공격력이 저조한 만큼 첼시가 클린시트를 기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3. 상대 전적. 최근 맞대결에서는 첼시가 다소 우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이 강한 팀을 만나면 쉽게 무너지는 패턴을 보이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첼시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4. 부상 상황. 부상자 리스트를 살펴보면 브라이튼 스틸 이고르 줄리오, 첼시 포파나 바디아실레. 브라이튼은 수비진과 미드필드 전력이 약화된 상태이고 첼시는 수비 일부 공백이 있지만 큰 문제는 없는 상황입니다. 5. 배팅 추천. 이번 경기는 첼시가 확실히 우세한 경기입니다. 브라이튼은 수비 조직력이 붕괴됐고 미드필드 전력도 약화된 상태입니다. 반면 첼시는 점차 경기력이 안정되면서 멀티 득점을 기록할 가능성이 큽니다. 첼시 승리. 언더 3.5골 저득점 경기 예상. 첼시 -1 핸디캡 승리 가능성. 브라이튼이 홈에서 반격을 시도할 가능성을 고려하면 첼시가 한 골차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2-0 또는 2-1 첼시 승리로 전망됩니다. 토리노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3무를 기록하며 패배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력이 부족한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직전 아탈란타전에서도 1-1 무승부를 기록하며 승점 1점 추가에 그쳤습니다. 최근 득점력이 저조하며 이번 경기에서도 타득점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주요 결장자 사파타, 은지의 핵심 공격수들이 모두 결장하며 공격진의 무게감이 떨어졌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주목해야 할 선수들. 채 아담스 FW 최전방을 맡을 가능성이 크지만 올 시즌 리그에서 득점이 없는 상태. 리치 MF and 타메즈 MF 중원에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지만 공격 전개에서 창의성이 부족. 보르나 소사 DF 크로스 능력이 뛰어나지만 마무리할 스트라이커가 없어 효율성이 떨어질 가능성이 큼. 수비적으로는 마리판 DF과 코코 DF가 안정적인 중앙 수비 라인을 구축하고 있으며 골키퍼 밀린코비치 -사비치 GK의 선방 능력도 준수합니다. 그러나 상대의 강한 압박을 받을 경우 빌드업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2. 원정팀 제노아.
제노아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1무 2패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전 피오렌티나전에서 1-2 패배를 당했지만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가장 큰 변수. 중원의 핵심인 말리노프스키 MF의 결장으로 경기 조율과 패스 공급에 차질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에서 주목해야 할 선수들. 안드레아 피나몬티 FW 최전방에서 제공권이 강점이며 박스 안에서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여줌. 자놀리 FW and 미레티 FW 측면에서 빠른 공격 전개를 시도할 가능성이 큼. 수비진 결장자. 데 윈터 DF, 바니 DF 주전 수비수 2명이 모두 빠지면서 수비 조직력이 흔들릴 가능성이 큼. 토리노가 공격적으로 나설 경우 제노아의 뒷공간이 취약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3. 상대 전적. 최근 맞대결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두 팀 모두 수비적인 운영을 선호하는 만큼 치열한 공방전보다는 조심스러운 경기 흐름이 예상됩니다. 4. 부상 상황. 부상자 리스트를 살펴보면 토리노 사파타 FW, 은지에 FW, 제노아 데 윈터 DF, 바니 DF, 말리노프스키 MF. 두 팀 모두 공격과 수비에서 중요한 선수들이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경기 운영이 원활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5. 배팅 추천. 이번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토리노는 최근 5경기 중 4경기를 무승부로 마칠 정도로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이지만 공격력에서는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제노아 역시 핵심 미드필더의 부재로 경기 운영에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무승부 가능성 높음. 언더 2.5골 저득점 경기 예상. 핸디캡 1 제노아 승리 가능성 고려. 두 팀 모두 공격적으로 적극적인 스타일이 아니며 수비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기 템포가 느려지면서 지루한 흐름이 예상되며 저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상 스코어는 0-0 또는 1-1 무승부로 전망됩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현재 리그에서 강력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지만 수비진 붕괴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뤼디거, 밀리탕, 카르발, 알라바가 모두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뒷문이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예상 센터백 조합은 투아메니와 아센시오인데 본래 센터백이 아닌 선수들이기 때문에 수비 안정성이 크게 떨어질 전망입니다. 중원에서도 카마빙가 이탈로 인해 볼 배급과 압박이 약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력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음바페, 비니시우스, 호드리구가 최전방을 이끌며 벨링엄이 중원에서 득점력을 더해주는 카드로 활약 중입니다. 최근 리그 5경기에서 3실점 이상 허용한 경기가 없었지만 이는 공격적으로 밀어붙여 실점을 최소화하는 흐름을 유지한 결과입니다. 이번 아틀레티코전에서는 수비 공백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날 가능성이 큽니다. 주요 결장자 뤼디거 DF, 밀리탕 DF, 카르바할 DF. 2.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아틀레티코는 최근 5경기에서 4승 1무를 기록하며 완벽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헤타페를 상대로 5-0 대승을 거두며 공격력이 절정에 달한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주목해야 할 선수들. 그리즈만 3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결정력을 유지 중. 훌리안 알바레스 점차팀 전술에 녹아들며 득점력을 보태고 있음. 수비적으로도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 4경기 연속 1실점 이하를 기록 중이며 주전 수비진이 큰 결장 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만 르 노르망이 경고 누적으로 결장하는 점은 변수입니다. 하지만 히메네스와 랑글레 조합이 안정적인 수비력을 제공할 전망입니다.
더비 경기에서는 철저한 수비 후 역습 패턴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레알의 수비 불안을 노리는 전략을 구사할 가능성이 큽니다. 주요 결장자 르 노르망 DF. 3. 상대 전적. 최근 맞대결에서도 큰 점수 차가 나지 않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마드리드 더비 특성상 두 팀 모두 신중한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레알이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경기이지만 아틀레티코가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역습을 노릴 경우 레알이 어려운 경기를 펼칠 수도 있습니다. 4. 부상 상황. 부상자 리스트를 살펴보면 레알 마드리드 뤼디거 DF, 밀리탕 DF, 카르바할 DF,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르 노르망 DF. 레알은 수비진이 완전히 붕괴된 상태이지만 아틀레티코는 수비진 일부 공백이 있을 뿐 상대적으로 더 안정적인 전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5. 배팅 추천. 이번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승리를 노리지만 아틀레티코는 수비적으로 대응하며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무승부 가능성 높음. 언더 2.5골 저득점 경기 예상. 핸디캡 1 아틀레티코 승리 가능성 고려. 레알이 타득점을 기록하기 어려운 상황이며 아틀레티코 역시 신중한 경기 운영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상 스코어는 1-1 무승부 또는 1-0 레알 승리로 전망됩니다.